어, 안녕하세요. 택시야놀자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오후 근무 시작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일 분. 아, 비가 오네요. 아, 비 오면은 아주 좋아라 합니다. 그동안에 좀 죄진 것 좀 싹 좀 털고 가겠습니다, 오늘. 아, 콜카드는 킨 상태고 아직 콜을 안 주네요. <laughs> 뭐, 쉬, 쉬었다 왔다고 씨, 사람 개 무시하는 거야, 뭐야? 어? 오히려 쉬었다 온 사람들, 어? 콜을 부지런히 줘서 일을 시켜야지. 아, 오늘 아침에 새, 어제 도착했죠? 어제 늦게 도착해갖고 푹 쉬고, 어, 이게 운전하다 보니까, 아우, 눈이 상당히 부담이 되더라고. 눈 영양제도 먹고 그러는데, 그래서 보안경을 하나 맞췄어요. 보안경을. 뭐, 저런 안경 같은 거를 써본 경험이 없어서 일단 그냥 가볍게 쓸 수 있는 걸로 썼습니다. 색깔도 안 넣고. 근데 아직 뭐 오늘 하루 이제 운전해보면은 나오겠지? 아무래도 돈 들여서 썼으니까 <laughs> 조금이라도 더 눈이 좀 덜 피곤했으면 합니다. 음. 아, 이거 저기 법인 택시 그 열두 시간씩 교대하시는 분들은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제가 그제 이제 새벽에 저기를 내려가야 돼 갖고 어, 네 시에는 영업을 마쳐야 됐거든요. 그래서 마콜을 안양 평촌콜을 받았는데, 어, 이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보통 네 시에 이제 평촌 쪽 들어가면은 뭐 인공, 김공콜들이 잘 뜨니까 뭐 그런 거 하나 받아 먹으면 매출이 좀 많이 도움이 될 텐데, 어, 도저히 뭘 어떻게 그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음, 저기 화곡 일동콜 떴네요. 신월 삼동 쪽에서.
일단 오늘 비 오는 날이니까 비 오는 날에는 수요가 좀 많고, 그 수요가 픽업거리도 긴 게 많이 떨어지고 차는 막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좀 많이 힘든 날이 될 거예요. 근데 이런 날에 어, 수행을 좀 잘 해 놓으면은 그동안에 이제 우리들이 이제 쉽게 하는 얘기로 벌 받는다고죠. 뭐, 음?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비 오는 날을, 아유 씨부랄, 와, 여기 뭐 골목마다 막 다 씨. 아, 여기는 또 진입금지잖아. 아, 신월 삼동도 뭐 한동안 뭐, 뭐 여기 뭐 재개발하네 어쩌네 막 난리 치더만 뭐 여기 수익이 나와야 재개발을 오지 이 동네. 야, 고도 제한 있어갖고 또 비행기 길이고 이거 뭐 분양해봤자 분양 되겠어 이거? <laughs> 근데 해서 이런 데락에서 뭐 분양가가 싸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건설회사에서 받을 거 다 받고 타산이 안 나오지. 아, 씨발 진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하여튼 오늘은 정신 좀 바짝 차리고, 어, 저번 주에 정말 손님이 없어서 그런 건지, 어, 뭐 어떤 콜이, 연계 콜이 막 굉장히 안 되고 막 그랬었거든요. 고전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한 이, 삼 일을. 근데 그런 부분들 좀 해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방은 아홉 시에 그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음, 지금 네 시 반이니까 한 다섯 시간 반, 열 시까지 뭐 열심히 수행하면은 오늘 단거리 손님들이 많을 것 같아요. 단거리, 비 오는 날은 아무래도 단거리 손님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다섯 시간 한 열두 콜 정도 뭐 수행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할증 시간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입시다.
삼백 미터 좌회전입니다.
자, 모두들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 또 화이팅 합시다. 어차피 해야 되는 일 즐겁게 해보입시다.
원활하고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자, 손님 픽업 백오십 미터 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화곡동 콜 맞으신가요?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음, 어서 오세요.
안내합니다.
옵션입니다.
자, 출발할게요. 네, 손님 내려드렸습니다. 여기 화곡역입니다. 음,
카카오티.
한남동. 아, 아, 이거 또 배차 완료냐? 아, 일단 지금 콜 시스템이 뭔가가 이상해. 기존에 안 들어오는 것들이 뭐 오늘 벌써 두 개째예요. 첫 콜 중동 가는 거, 지금 두 번째 거 한남동 들어가는 거. 뭐, 뭐 한남동 들어가봤자 지금 이 시간에 뭐 좋은 건 없지만, 응? 아, 우장산 쪽으로 가고 싶은데 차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음. 네, 맨 화곡역 바로 입구 쪽에서 세워드려 갖고, 아, 일단 비 오는 날에는 어, 어떻게든 콜수를 최대한도로 좀 빼내는 수밖에 없어요. 조금 힘드시더라도. 또 원래 비 오는 날이 올수락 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안 가는 콜을 다 받아줘야 되니까. 근데 조금만 참고, 어, 잘 버텨서 가시죠. 어, 잘 성공했습니다. 아, 일단 우장산 쪽으로 방향은 틀었고, 저쪽 우장산 쪽에서 얼음땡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우, 차량 많네요 오늘. 응? 만만치 않습니다. 비가 지금보다 한 세 배 정도만 좀 내렸으면 좋겠는데, 또 사근동은 어디야?
자동 결제콜을
아이고.
결제콜을 승객 위치로 이동해
수락하였습니다.
자, 픽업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주세요.
손님 태우는 거 보고 영상 마무리 짓고, 어, 아홉 시에 라방에서 뵐게요. 어, 오늘 비 오는 날에는 그동안에 죄진 사람들, <laughs> 온갖 나쁜 짓 하신 분들, 어, 저기 죄를, 벌을 싹 다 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잘 이 부분 우리 잘 이용하도록 하시죠. 저도 열 시까지는 오늘, 야, 오늘은 뭐 길빵, 우버 일체 안 할 예정입니다. 뭐 오로지 카카오로만 그동안에 좀 못된 짓 한 것들 <laughs> 상쇄시키는 의미에서, 음, 자, 카카오만으로 오늘 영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모두 자, 안전운전 하시고, 어, 좀 이따가 아홉 시에 라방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지리 공부를 좀 더 해야 될란가 봐. 어? 아, 막 무슨 동 무슨 동 그러면은, 아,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막 <laughs> 조보택시에, 어, 좌충우돌이죠. <laughs> 단지 안에서 부르겠네요, 오늘. 오늘 이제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좀 큰 길 쪽에서 하는 것보다는 좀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또 오늘 또 수능 끝나는 날이고, 또 비가 오고 그러면은 또 술 생각들도 많이 나고, 술 한 잔씩 먹으면 악령들도 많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은 택시 하시는 우리 택시인들 입장에서는 좋은 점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이런 날에 좀 데이터를 충실하게 잘 쌓아놓으면은 여러 가지로 좀 편합니다. 아, 오늘은 많이 해야 돼요. 아, 이거 입금을 보통 십사 일 이쪽 저쪽에 입금을 맞추는데 이번 달에는 십육 일 내일 모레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모레 어, 한 중반? 뭐 한 열두 시 정도면은 뭐 이, 입금 다 맞추겠죠. 그래도 강서 쪽에서는 지금 여기 옆에 힐스테이트나, 힐스테이트나 이쪽에, 응? 아이파크 쪽이 그래도 생활 수준이 좀 상당히 높아요. 이쪽, 이쪽 분들이 강서 쪽에서는. 어, 또 대단지고 거의 뭐, 어, 세대당 사천 세대 되는 것 같아요.
자, 픽업 삼백 미터 전.
경비. 경비실을 연결합니다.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연결 중입니다.
사근동이라. 사근동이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동네인데 또 거기 또 출근 시간, 아, 퇴근 시간 좀 겹쳐갖고, 아, 이거 또 오늘 빡세게 갈 것 같습니다. 빡세게. 그냥 강서에서 조용히 놀게 좀 해주지. 그 꼴을 못 봐요, 꼴을. <laughs> 아유. 네, 어서 오세요. 음, 사근동 맞으시죠?
네?
사근동.
사근동이요?
예, 예, 예.
네.
음, 출발할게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녕히 계세요.
네.
안내합니다.